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침정원 김성호.
허준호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계획 다들 세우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운동하기, 다이어트, 금연, 금주 같은 건강 목표 정하셨을 텐데 여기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건강검진입니다.
맞습니다. 저도 올해 목표를 건강검진으로 잡았는데 아무리 좋은 운동과 식단도 내 몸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시청하시는 분들도 올해는 나를 위한 선물로 건강검진을 한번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구독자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MRI, CT, 초음파 이렇게 많아, 다 해야 되는 건가? 싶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검사 항목이 많은 이유는 사람마다 뭐 생활 습관도 다르고 뭐 유전적인 것도 다르고 기저질환이 모두 다르기 때문이고, 나에게 꼭 필요한 맞춤형 검사를 찾는 게 어렵지만 이거는 꼭 필요한 선택인 거죠.
모든 검사를 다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려면 이제 비용도 많이 들고 힘들기 때문에 모든 검사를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비싼 거 할수록 좋은 거 아니냐? 결코 비쌀수록 좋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 의사들은 실제로 어떤 검사를 주로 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다른 것보다 일찍부터 위내시경은 항상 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사실 위암이 되게 잘 생기는 국가이기도 하고, 그 위내시경은 사실 수면이나 그런 게 필요하지 않아요. 수면 없이도 할 수 있거든요. 워낙 간단한 검사이기도 하고 이걸로 질환이 발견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위내시경은 꼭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비슷해요. 대장내시경을 적어도 3년에 한 번 정도는 무조건 하려고 합니다. 그 대장내시경 준비 과정은 조금 힘들더라도 5년에 한 번이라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은 뭐 유방초음파라든지 무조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갑상선 초음파는 그렇게 어려운 검사가 아니니까 이것도 같이 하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반대로 저희가 절대 안 하는 검사도 있어요. 폐CT인데 건강검진으로 알아내는 검사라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암이 있을 때 다른데 이제 전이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거지, 아직 암이 없는데 그걸 미리 검사로 하기에는 조금 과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폐CT는 잘 하지 않고요. 두 번째로는 뇌 MRI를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평생에 있어서 한 번 정도는 찍어볼 수 있고, 이제 꽈리가 있으면 주기적으로 찍어보는 게 도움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깨끗하신 분들은 뇌 MRI를 찍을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경동맥 초음파 같은 거 많이들 하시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간단한 검사긴 한데 굳이 이거를 건강검진으로 해야 될 필요까지 있을까라는 생각을 간혹 해보고는 합니다. 실제 병이 의심되는 게 아니고 검진을 하는 거니까 몸에 무리 주는 검사는 사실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몸에 무리는 주는 건 없지만 그래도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이고, 진짜 위험인자가 있고 흡연하신 분이라든지 관상동맥 질환이 있다든지 동맥경화가 있다든지 이런 분들 아닌 이상은 젊은 분들은 특히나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드네요.
없지만
정답은 아니고 그래도 좀 꼭 했으면 좋겠다는 거 설명을 드리면, 먼저 20대에서 30대는 기본 국가검진은 당연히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위내시경까지는 좀 추가해 주시는 게 좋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성분 같은 경우는 유방초음파 또는 갑상선초음파, 뭐 남자도 갑상선 초음파가 여자보다는 좀 덜 흔하긴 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갑상선 초음파 정도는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 이제 40대부터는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위내시경은 가능하면 1년에 한 번, 대장내시경은 뭐 3년이나 5년에 한 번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때부터는 저선량 흉부 CT라든지 복부 CT 같은 것도 1년에 한 번이라든지 2년에 한 번씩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력이 있다면 뇌 MRI나 이제 뇌혈관을 보는 뇌 MRA 검사 이런 거는 하는 게 좋겠고요. 50대부터는 가족력이 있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기저질환이 있으면 관상동맥 보는 CT 같은 거는 한 번씩 좀 검사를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60대 이상부터는 사실 50대랑 거의 비슷해요. 뼈가 약해질 수 있는 시기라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골밀도 검사 같은 거를 조금 하면 어떨까 싶고, 그다음에 이제 8, 90대는 사실은 조금 고민이 들어요.
고령에서 내시경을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위험 인자일 수도 있으니까 무리한 내시경 검사보다는 뭐 초음파 검사라든지 아니면은 그 CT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몸에 무리가 가지 않게 덜 무리가 가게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언제 하기가 제일 좋을까요?
네, 노래 가면 이제 사람이 너무 많고, 그렇죠?
맞아요.
제대로 상담받기도 힘들고 내가 원하는 검사를 나눠서 해야 될 수도 있고, 그게 보통은 연말이죠. 한 10월에서 12월 사이를 우리가 보통 건강검진 성수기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대부분 사람 심리가 다 똑같아요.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또 마지막에 몰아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국가검진은 1, 2월 달에 시행을 안 하기 때문에 사실 1, 2월 달에 이제 종합검진 같은 거를 하면은 아무래도 좀 사람이 적은데 좀 여유롭게 검사 받을 수 있겠습니다.
네.
특히 1월은 그래도 좀 사람들이 새해가 됐으니까 검사하시는 분들 좀 있어서 뭐 1월 중반 혹은 2월 이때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연초가 확실히 건강검진 하기에는 훨씬 더 편하게 원하는 시간에 날짜를 맞춰서 할 수 있다. 그리고 건강검진은 어떻게 보면 숙제처럼 하는 것보다는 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2026년 올해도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유익한 건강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